근데 있잖아. 진짜 뻔한 말인데 진짜 이게 정답이다, 시간? 이별에는 진짜로. 진짜 뻔한 말이거든? 근데 이게 정답이야. 새로운 사람, 시간. 나도 당연히 짝사랑이 있었지. 후유증이요? 나는 좀 새로운 사람을 만났던 것 같아. 근데 그런 적은 있었어. 진짜 이별이라는 게 진짜 이렇게 힘든 거구나라는 거를 한 번 느껴본 적이 있어. 막 그런 거 있잖아. 진짜 막 뭐를 먹는데, 어, 이거 그 사람이랑 먹었던 음식. 약간 그런 진짜 원래 그런 게 없었거든. 나는 그냥 이별하면 어, 이별이고 뭐 다시 만나면 만나는 거고 약간 좀 그런 마인드였거든요. 근데 딱 한 번 그런 적이 있었는데 뭔가를 먹는데 어, 이거 얘가 좋아했던 음식이네? 어, 얘랑 같이 먹었던 거네? 길을 이렇게 지나가는데 어, 여기 걔랑 갔던 길인데? 약간 이런 거 있잖아. 좀 힘들, 힘들다고 느꼈던 게 처음이었던 것 같아, 그때가. 근데 지금 봐. 음식 먹을 때 생각 안 나. 음식 먹, 먹을 때 무슨 생각 나냐면은, 아, 맛있다. 이거 먹고 뭐 먹지? 아, 맛있다. 저녁엔 뭐 먹지? 내일 아침엔 뭐 먹지? 이 생각이 먼저 나. 시간이 약이야. 진짜 <clears throat> 그 뭔지 알 것 같아. 우는데 진짜 막 심장 아픈 느낌 뭔지 알아. 멍 때리다 울지. 맞아. 누구나 다 겪어봤을 법한 그런 거지. 안 한데 힘들죠, 당연히. 그땐 진짜 힘들어요. 그때는 그냥 시간이 약이라는 말을 들어, 듣긴 듣는데 그게 와닿지가 않지. 지금 난, 지금 나는 당장 힘들어 죽을 것 같으니까. 첫사랑이 다시 이루어질 수 있다고? 어, 네, 저는 이루어질 수 있다고 생각해요. 사람 인연이라는 거 저는 모른다고 생각해요. 그리고 이 타이밍에 미안한데 양치 좀 하고 올게요.
언젠가 마주칠 거란 생각은 했어. 한눈에 그냥 알아보았어. 변한 것.